자, 그리고 경기 내용과는 크게 지금 상관이 없을 수 있지만 그래도 한국 팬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부분이라서 제가 좀 여쭤볼게요. 손흥민 선수가 교체 명단에 있다가 사실 그렇게 긴 시간을 소화하진 못했거든요. 근데 그게 뭐 크게 저희가 의미를 두어야 할 부분인가요? 전략적으로 봤을 때?
손흥민 선수는 어차피 지금 체제 쓰리백에서는 아까 뭐 전술적으로 삼 사 이 일과 같은 전형입니다만 이가 중앙지향적인 미드필더 성향이기 때문에 에릭센과 델리 알리가 그래서 들어가는 것이고요. 그래서 윙백을 이제 윙어처럼 올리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다른 팀하고 할 때는 또 포백이 들어오겠죠. 네. 그럴 때는 이 선이 또 세 명이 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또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쓰리백에서는 중앙 수비가 한 명이 늘어나는 대신 공격형 미드필더가 한 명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손흥민 선수에게는 쓰리백 전술이 그렇게 달갑지는 않다라는 음.
그렇죠. 네.
말씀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에릭센, 알리가 지금 폼이 좋은 상태, 특히 뭐 알리는 요즘 레알 마드리드 얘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? 이제 이런 상황에서 또 이 두 선수를 또 뭐 한 명을 제거하기도 사실 쉽지 않고, 그래서 쓰리백이 손흥민 선수에게 조금 달갑지 않은 거는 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